이 어플은 일본 여행 중에 내 목숨을 구할 수 있고 내 가족의 목숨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어플입니다. 칠월에서 팔월쯤으로 일본의 대지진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예언을 한 만화 때문에 여행을 계획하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두려우실 텐데요. 일본 현지인들은 긴급 재난 문자라도 받을 수 있어서 즉각적인 대피라도 가능하지만 여행객인 한국인들은 이런 도움을 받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막상 그런 일이 닥쳤을 때는 일 초 일 초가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정보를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일본 관광청에서 이를 대비해서 무료 앱을 만들었습니다. 일본 내국인부터 외국인까지 재난이 발생하면 즉각적인 메시지로 보고를 해주기도 하고 현재 피해 상황과 내가 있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대피 장소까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Safety Tips, 이 앱은 반드시 다운받으셔야 됩니다. 일본에 가실 계획이시거나 가족, 친구, 가까운 지인이 일본에 여행을 할 계획이라면 무조건 다운을 받을 수 있도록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